안녕하세요. 이신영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 출처인데 고무점토를 만들려고 해요. 제가 발견해낸 건데요. 근데 이거 매우 쉬워요. 준비물도 간단하고. 근데 여러분이 모데나 소프트가 있으신 분만 하실 수 있거든요. 저는 이걸 주황색으로 만들었는데 아무 색이나 상관은 없어요. 근데 모데나 소프트가 꼭 있으셔야 되고요. 준비물 소개할게요. 물이고요. 물은 꼭 안 준비하셔도 돼요. 그 다음 로션입니다. 로션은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이거는 담을 통인데요. 이거 제가 만든 거예요. 이게 고무점토인데 이게 고무점토예요. 일단은 계속 마저 준비물 소개하겠습니다. 일단은 담을 통, 모데나 소프트 아무 색이나 상관없고요. 제일 중요한 천점입니다. 천사점토예요. 그럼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데나 소프트를 이만큼만 해주세요. 자기가 할 만큼만 이렇게 해주세요. 전 이미 저기 만들어줬기 때문에 조금만 하겠습니다. 자신이 만들 양만큼 조금만 하셔도 돼요. 왜냐면 천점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만큼만 하겠습니다. 그 다음 천점은 이거의 2배예요. 이거의 2배입니다. 이게 2개 있어야 되는 정도. 이렇게 비교해보시면 2배죠? 그러면 이거를 섞어주세요. 진짜 간단해. 섞으면 거의 끝이라고 봐요. 진짜 끝이에요, 섞으면.
하얀색이 안 보이도록 섞어주세요. 하얀색으로 하시는 분들은 하얀색이 보이셔야 되고. 느낌이 온다. 이게 고무점토라는 거예요. 이게 다른 점토와 다르게 되게 고무 같거든요. 진짜 세요. 근데 이게 어디에 필요하냐면요. 딱딱한 점토들은 사람들이 다 물렁물렁하면 좋다 그러는데 이렇게 좀 고무 같은 것도 좋은 거예요. 이런 거는 약간 이거는 어디에 쓰이냐면요. 약간 좀 미니어처 도핑할 때 좀 딱딱해야 되고 약간 좀 모양이 잘 잡혀야 되는 거 있잖아요. 케이크 같이, 케이크 시폰 같은 거 모양 잘 잡혀야 되는 거. 그런 거는 이게 진짜 1등이에요. 이게 딱딱해요. 케이크 같은 경우 이렇게 동그랗게 해서 이렇게 옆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그냥 딱딱해서 잘 부딪혀도 물러내리지 않고 그래서 바로 이렇게 모양 잡혀요. 이게 이럴 때 좋은 거예요. 바로 모양 잡혔죠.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로션을요 한 번만 짜주세요. 너무 많이. 이 정도. 딱 이 정도가 좋아요. 섞어주세요. 섞으면 되게 미끌미끌거려요. 근데 이렇게 섞으면 더 탱탱하고 더 이렇게 좀 그렇거든요. 이게 물에도 잘 뜨고 약간 좀 소리 좀 들어보세요. 이렇게 뜯어진 소리가 좀 <clears throat> 심해요. 물에 한번 담가보겠습니다. 물에 담갔거든요, 이 부분. 섞어볼게요. 여전히 튜브같이 고무 같아요. 그리고 이거요, 미니어처 튜브 할 때도 써도 돼요. 이게 물에 잘 떠서 튜브 모양 이렇게 떼어서 튜브 모양 만들어서, 이게 만약에 이게 튜브 모양이라고 치면 이렇게 물에 떠요. 보이시죠? 물에 떠요. 그래서 튜브 모양 만들어서 물에 띄우면은 약간 수영장 기분? <laughs> 어쨌든 제가 이제 모데나 소프트, 천점하고 이 고무, 천점하고 고무 이거 만든 고무점토하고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천점을 열어서 이만큼 떼서 늘려보겠습니다. 너무 연해요, 이건. 진짜 너무 잘 늘어나고 너무 연해요. 이건 너무 연해요. 이건 너무 연하니까 모데나 소프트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모데나 소프트를 꺼내볼게요. 이거는 이렇게 잘 늘어나요. 반면 얘는 바로 끊겨버려요. 너무 이게 탄력이 세서 바로 끊겨버리거든요.